역시 레이드 보스라서 체력도 미쳤구먼. 하지만 이 핀소녀도 만만치 않다고. 이렇게 재밌었던 걸 이제서야 알았을까? 이 재밌는 걸 왜 이제서야 알았을까?
제트래곤의 안장을 만들어 기분 좋게 날고 있는 핀소녀는 돌아온 팰월드를 하게 된 계기가 가장 최근에 업데이트되었던 보스 레이드가 나왔는데 그중 벨라루즈라는 레이드 보스팰을 보고 싶어 돌아온 팰월드를 하게 되었는데요.
딱 봐도 여느 팔들처럼 수상하게 생겼잖아요.
벨라루주를 빨리 만나고 싶은 핀소녀는 일단 벨라루주의 석판이 필요한데 석판 조각 네 개가 있어야 벨라루주의 석판 한 개를 제작할 수 있으며 그 석판을 소환제단에 넣어야 벨라루주를 마주할 수 있다고 하네요.
물론 마그마 드라고와 같은 보스팰 레이드들도 볼 수 있지만 나는 벨라루주만을 바라보며 달려왔다고. 아무튼 보스팰들 잡다가 모은 조각들 제작해서 빨랑 만나러 가보자고.
그래도 보스 레이드라는 명칭에 맞게 여태까지 핀소녀가 잡은 팔들과 함께 싸우니 팔 상자를 설치하였고 소환제단까지 설치해 핀소녀와 함께 싸울 정예의 팔들을 선별했고 제일 차 벨라루주 레이드를 준비하는 핀소녀인데요.
첫 도전인데 조금 긴장되지만 벨라루주 별거 있겠어? 역시 레이드 보스라서 체력도 미쳤구먼. 하지만 이 핀소녀도 만만치 않다고. 빨랑 남은 노예 팔들을 보충하라.
괜히 허세 부렸다가 벨라루주에게 호되게 털린 핀소녀는 남아있는 노예 팔들도 빈사 상태가 되었고 가지고 있는 보스팰들을 넣어 최선을 다해보지만 이십 초 정도의 벨라루주 피도 절반 정도 깎다가 결국 죽었다고 합니다.
뒷이야기.
남은 건 허무함과 상처뿐이구나.
나름 깨달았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했는데 체력이 무려 십만이나 남았냐.
세 번째 도전하기 전에 어떻게 해야 벨라루주를 잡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하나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른 핀소녀인데요.
차라리 모든 팔들을 전설팰들로 상대해볼까?
핀소녀가 생각한 작전은 레이드를 할 때 모든 팔들을 전설팰들로 채우며 벨라루주 상대하는 것으로 전설팰들로 도배하면 벨라루주를 쉽게 잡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전설팰들은 핀소녀가 직접 다 잡아야 하죠.
그래도 벨라루주 레이드를 깨고 싶은 핀소녀는 전설팰 중에 빙천마가 가장 강해 빙천마를 중점으로 잡을 생각하였으며 제트래곤은 레이드할 때 방해만 된다 생각하여 빙천마와 켄타 쌍둥이를 위주로 잡을 생각인데요.
물론 하다가 많이 죽은 핀소녀입니다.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전설팰들을 싹쓸이하고 있는 핀소녀인데요.
진짜 이랬는데도 못 잡으면 다시는 팰월드 안 할 거다. 준비해야 하는 시간도 많이 필요하니 여기 세 개의 핀소녀에게 맡기고 다른 세 개의 핀소녀는 탑보스나 도전해볼까? 펠이나 탑보스나 매력적인 녀석이구먼. 초반 탑보스라 그런지 너무 쉽구먼.
다음으로 사막맵에 있는 탑보스인 마커스와 오루스를 잡으러 간 핀소녀는 잡았던 경력이 있기에 쉽게 잡았고 화산맵에 있는 엑슬과 전룡맨도 상대하는데 여기까진 처치한 경력이 있어 쉽게 잡았는데요.
하지만 엄청 추운 맵에 있는 빅터와 제노 그리프까지는 못 잡았었는데. 근데 전에 그 핀소녀가 아니라고요.
첫 번째 팰월드 했었을 당시에는 빅터와 제노그리프 때문에 고생했었는데 돌아온 팰월드하며 각성한 핀소녀기에 생각보다 쉽게 깼다고 합니다.
처음 깨는 이 도파민은 아직까지 잊지 못한다. 이제 남은 건 벚꽃맵에 있는 탑보스겠구먼. 생각보다 벚꽃하고 잘 어울리는 탑보스구나. 일단 제트래곤의 미사일을 받으라고.
역시 최근에 업데이트된 탑보스라 그런지 엄청 화려하게 스킬 쓰는구먼. 이건 어떻게 피하라고 만든 스킬이냐. 근데 생각보다 할만한데.
잠시 후.
일단 나중에 생각이나 해보자고. 그렇게 한 phase를 채워 전설팰들을 잡았다. 이젠 벨라루주만 잡으면 되겠구먼. 첫 번째 정예부대로 벨라루주를 상대해보자고. 진짜 전설팰들이라서 엄청 강하군.
특히나 전설팰이 방어력과 공격력이 짱짱해서 다른 팔들과 달리 효율이 좋았으며 전설팰로 도배하는 작전이 성공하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 핀소녀인데요.
육 분 삼십 초 정도 남았는데 벌써 절반이나 깎았다.
실수 없이 무난하게 때리면 벨라루주 레이드를 클리어하겠다고 생각한 핀소녀는 이 분 삼십 초를 남기고 드디어 벨라루주를 깼다 생각하며 기뻐할 준비하는데요.
아니, 이 phase는 상상도 못했는데.
이 phase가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한 핀소녀는 준비한 전설팰들도 빈사 상태고 너무 당황한 나머지 실수를 연달아 했으며 클리어의 문턱 앞에서 마지막이자 세 번째 벨라루주 레이드를 마쳤다고 합니다.
이 phase 봤으면 더 준비할 만하다고 생각하지만 핀소녀의 건강 상태와 팰월드를 더 오래 하고 싶지 않았고 원래 목표였던 벨라루주 봤으니까 만족하는 편입니다. 벨라루주는 못 깨더라도 벚꽃탑 보스만큼은 잡겠다.
하지만 벚꽃탑보스 또한 어려웠으며 가능성 있었던 판도 있었지만 안일하게 죽었고 벌써 벚꽃탑보스에만 여덟 시간째 try 중인 핀소녀인데요.
이것도 포기해야 하는 것인가. 그래도 여덟 시간을 달려왔는데 깨는 걸 봐야겠어.
일단 셀레문이 무속성이라 용속성에게 약해 용스킬을 많이 쓰는 제트래곤을 주요 팔로 썼고 위험하다 싶으면 펠컨으로 최대한 피해 없이 플레이했으며 핀소녀도 열심히 때려 드디어 가능성이 보이나 생각한 핀소녀인데요.
아냐 아냐, 또 설레발치다가 죽은 적 많다고.
나 벚꽃탑보스 깬 거 맞지? 그래도 벚꽃탑보스 깨서 기분은 좋다. 앞으로 팰월드는 핀소녀 마음속의 봉인이다. 그래도 돌아온 팰월드 하면서 오랜만에 즐겼네.
이렇게 돌아온 팰월드도 마쳤는데요.
솔직히 벨라루주까지 잡으려고 계획했었는데 하필 그때가 핀소녀의 건강 이슈로 컴퓨터 앞에서 게임도 못할 정도로 아팠을 때라 정말 힘들었을 때였거든요.
그래도 이런 사연을 말해야 여태까지 영상을 못 올린 이유도 알게 될 것이고 또 미루고 미루기보단 솔직함으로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신뢰를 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백 일 팰월드 하다가 힐링 느낌으로 팰월드에서 그래도 너무 재밌었다.
다들 돌아온 팰월드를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다음 게임은 어떤 것을 할까?